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운동을 열심히 해도 덩치가 커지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그동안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없으셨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매일 같은 루틴만 반복한다. 똑같은 루틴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 우리 몸은 그 자극에 익숙해져 더 이상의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물론 중량을 늘리면 자극이 들어오지만 따라서 가끔씩은 다른 루틴을 추가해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변화를 주지 않으면 근육은 결국 더 이상 성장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자극의 다양성은 필수적입니다. 이. 운동 후 회복 부족. 근육은 운동 중에 커지지 않습니다. 근육은 운동 중에 성장하지 않고 운동 후 휴식과 영양을 통해 성장합니다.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근육은 자라지 않거나 심한 경우 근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에 대한 강박을 버리고 몸에 이상이 있거나 피곤할 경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이상이 없다면 자신의 컨디션에 맞게 조절하며 계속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 성장에는 효율적인 운동과 회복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회복이 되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고 과도한 운동은 피로 누적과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너무 가볍게만 운동한다. 근육 성장에 있어 운동 강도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같은 루틴과 회복을 넘어서 운동 강도가 근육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너무 가벼운 중량이나 낮은 강도의 운동을 반복하면 근육은 충분히 자극을 받지 못하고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중량을 가볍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지만 근육이 적응하면 점차적으로 중량을 늘려야만 더 강한 자극을 받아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왜 고중량 훈련이 중요한가? 근육은 점진적 과부하 원리에 따라 성장합니다. 이 원리는 계속해서 강도 높은 부하를 근육에 주고 그 후 회복을 통해 근육을 더 강해지게 해주는 과정입니다. 고중량 훈련은 근육에 강한 자극을 주어 그 자극이 근육 성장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고중량 훈련을 하면 근육 크기와 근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근섬유를 활성화시키고 근육 성장에 필요한 자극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해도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 느낌이 들 때 운동에 변화를 주거나 잠시 쉬면서 점검하고 재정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우리가 제대로 운동하고 있는지 잠시 점검해 볼까요?